담석 생기게 만드는 최악의 음식 다섯 가지. 이건 절대 먹지 마세요. 이 음식 담낭 망칩니다. 간이 괴로워요. 안녕하세요. 건강을 쉽고 재미있게 알려주는 알려주소입니다. 혹시 담석증 진단받고도 뭘 먹어야 할지 몰라서 고민 중이신가요? 내가 먹은 음식이 담석을 더 키운다고요? 오늘은 담석증을 악화시키는 최악의 음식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정말 피해야 합니다. 담석증 왜 생기나요? 담석증은 담즙 내 콜레스테롤이 과다하거나 담즙 흐름이 막히면서 쓸개에 돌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많거나 지방이 과한 음식은 특히 조심해야 해요. 그럼 담석증 환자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 튀긴 음식 콜레스테롤 폭탄. 치킨, 감자튀김, 돈가스. 기름 듬뿍 튀긴 음식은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풍부해 담즙을 끈적하게 만들고 담석을 키웁니다. 부작용. 담즙 정체 유발, 담낭 수축 기능 저하. 대체 음식 에어프라이어 활용 또는 삶은 음식으로 변경. 이 가공육 간이 너무 짜요. 햄, 소시지, 베이컨 등은 염분과 인공 첨가물이 가득해 간과 담낭에 큰 부담을 줍니다. 부작용. 간 기능 저하, 염증 유발. 대체 음식 닭가슴살, 두부 등 저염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삼. 고지방 유제품 지방 덩어리 주의보. 전지 우유, 크림, 생크림 케이크는 포화지방과 유당이 많아 소화도 어렵고 담석 생성을 부추깁니다. 부작용. 담즙 과다 분비, 소화불량. 대체 음식 저지방 우유, 플레인 요거트 추천. 사. 패스트푸드 담석에 한방 먹이는 음식. 버거, 피자, 라면 등 패스트푸드는 고지방, 고나트륨, 저섬유질. 담즙이 정체되고 돌이 자라기 딱 좋은 환경이 됩니다. 부작용. 담낭 운동 저하, 복통 유발. 꿀팁 주 일 회 이하로 줄이고 채소와 함께 먹는 습관 들이기. 오. 달달한 디저트 숨어있는 설탕의 함정. 케이크, 도넛, 아이스크림 등은 당분이 과도하면 간에서 중성지방 생성이 증가하고 결국 담석 형성 위험도 커집니다. 부작용. 인슐린 저항성 증가, 간 지방 축적. 대체 음식 과일, 견과류로 건강한 간식 바꾸기. 요약 정리. 담석증 환자가 피해야 할 음식 탑 파이브. 튀긴 음식, 가공육, 고지방 유제품, 패스트푸드, 설탕이 많은 디저트. 공통점은? 포화지방 and 트랜스지방, 고염분 and 저섬유질, 과당 and 당분 과잉. 결국 담석은 음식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사실. 좋은 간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담석 예방을 위한 음식 습관 함께 지켜요. 구독은 간 건강의 시작. 좋아요는 담석 아웃. 알림 설정까지 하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아요. 담석 생기기 전에 알려주소가 알려줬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